두 번째 주인공은 가톨릭 신자로 아내와의 갈등이 깊어지면서 절망했지만 아내를 통해 교회로 발걸음을 하며 주님을 만나 사명의 길을 걷고 있는 전재홍 집사입니다.
저는 사십여 년 동안 천주교 신자로 살아왔었습니다. 그러던 중 새로운 제가 사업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잘 될지만 알았는데 그게 굉장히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많이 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부부간의 다툼, 정말 나는 왜 이럴까 하는 어떤 원망 이런 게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술을 가까이 하고 아내와도 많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또 아내 역시도 아, 나만 왜 이래? 사는 게 힘들어. 차라리 죽는 게 나아. 이게 정말 이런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저 역시도 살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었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그 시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아내가 교회를 가겠다고, 그래서 저는 별 관심 없이 그래 가 교회. 근데 교회를 다 한 번, 두 번 오면서 아내의 표정이 바뀌고 굉장히 생기가 있고 발랄하고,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서 왜 저럴까? 아, 많이 변했네. 응? 얼마 전까지만 해도 살겠네 못 살겠네 했는데 아, 저렇게 뭐가 있길래 저렇게 변할까 하면서 저희는 아내하고 같이 사업을 하기 때문에 차량으로 이동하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동하는 중에 목사님의 주일 설교 동영상을 슬며시 틀어놓고 계속 듣게 됐습니다. 우리 옛 속담에 이슬비에 옷 젖는다고 계속 몇 개월 동안 그 설교 말씀을 들었습니다. 설교 말씀을 듣는 중에 내 자신도 거기에 감동이 돼서 아, 나의 삶에 똑같은 이런 말씀이 나를 위로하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저한테 교회를 가자는 소리 절대 안 했어요. 그래서 좀 자존심도 상했지만은 어느 날 나도 주일 예배, 주일 예배 한번 가볼까? 그러, 그러시는지요? 하면서 시군퉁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어떤 교회길래 저희 아내를 이렇게 바꿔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에 딱 한 번 그래서 주일 예배를 왔습니다. 그게 지금까지 주일 예배를 빠지지 않고 주일 예배의 성수를 지킬 수 있었던 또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그런 와중에 아름다운 동행을 시작을 하면서 한 주 한 주 하면서 내 어떤 자신이 변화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 주가 끝나고 주말 캠프에 가면서 제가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나의 답답한 심정, 정말 경제적으로 이 어려움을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시오. 제가 울부짖으며 기도하며 방황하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사랑하는 아들아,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너와 함께한다. 이 음성, 생생한 음성을 들으면서 서서히 제가 변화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삶 자체가 이제까지 살아왔던 게 내 자신이 폼생폼사, 세상 것에 좋은 차, 좋은 집 이런 거에 물들어 있었어요. 하, 그래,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 이게 나한테 필요가 없는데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하고 같이 동행하는 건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후로부터는 주위에 만나는 사람들 이렇게 만나면은 하나님을 전하게 됐고요. 하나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내 삶이 너무 좋아서 만나는 분들한테 교회에 오십시오. 우리 교회에 멋진 그 아름다운 동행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거기 갔다 오시면은 인생이 바뀝니다. 인생이 바뀝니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런 나중에 안산에서 사는 저희 지인이 있었습니다. 동행을 권면했을 때 차량도 없고 저녁에 하고 또 끝나고 집에 가는 게 힘들다 해서, 아 그러면 제가 육 주 동안 같이 동행을 하겠다고. 그래서 제가 퇴근 시간에 안산에 가서 픽업을 해서 동행이 끝나면은 다시 안산으로 하는 걸 육 주 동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잃어버렸던 믿음을 되찾게 해주고 또 더 공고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 철야기도를, 금요 철야기도를 지속적으로 해서 금요 철야를 일 년 넘도록 제가 끝나면은 차량으로 해서 안산까지 봉사를 하면서 그 사람이 변화되는 거를 또 그 가족이 알고 부모님이 아름다운 동행을 또 마치시고 우리 교회 지금 주일 예배에 열심히 나오시고 계십니다. 정말 열심한 신앙 성도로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것을 제가 봤을 때 교회 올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런 영혼 구하고 더 나은 영혼을 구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저한테 주십시오. 그 영혼 구원이 하나님께서 저희한테 주신 지상명령이고 내가 죽을 때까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쓰임받는 제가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이천십칠 년도에 저한테 주신 말씀입니다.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
여호와가 나 여호와가 때가 되면 이루리라. 이 말씀을 매시간 제가 선포를 하고 다니면서도 선포하고 집에서도 선포하고 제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과 동행하면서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증에 보니까 초창기에 힘들 때 서로 막 싸우고 그랬잖아요. 그때 살자는 얘기보다는 죽자는 얘기 훨씬 더 많이 하셨다고.
네.
그만큼 힘들고 어려우셨을 텐데 이 아름다운 동행을 통해서 은혜를 통해서 집사님도 변화가 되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어떤 변화가 있으셨어요?
굉장히 좀 지시형이었어요. 저도 똑같이.
음.
그러니까 같이 굉장히 마찰이 심했는데 더 이상 앞으로는 꿈도 없는 것 같고 희망도 없는 것 같고 이제 나이도 들었고 이 세상이 진짜 싫다 이런 생각일 때 정말 헤어지고 싶은 생각이었는데 막 교회를 가고 싶다, 교회를 가고 싶다 이, 삼 개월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서울 가는 버스의 옆자리에 이렇게 아름다운꿈의교회 집사님을 같이
음,
아, <laughs>
앉혀주셔서 예, 듣게
아, 그랬구나.
네.
하셨고
어.
아,
그러고도 바로 안 왔어요. 한 두 달간 그냥 혼자 고민하다가 어, 도저히 이제는 죽을 것 같아서 숨을 못 쉬겠다 싶을 때 이제 왔을 때 온 날부터 우리 교회 오면 전부 울보가 돼요.
네. 음.
<laughs> 온 날부터 울기 시작한 게 지금껏 울어요.
어.
<laughs> 네, 그러면서 이렇게 옆에서 어, 이렇게 변화된 사람이 된 것이 저는 지금 보면 꿈만 같고요.
<laughs> 네.
지났던 싸웠던 시절도 그게 있었기 때문에 또 그렇게 아픈 사람을 음, 위로할 수 있는 경험이 된다 하고 감사하고요.
네.
저도 살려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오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더욱더 전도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멘. 네. 아유, 우리 박수 한번 진짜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집사님 간증도 되게 은혜롭다, 그렇죠? 예, 우리 주님께서 아름다운꿈의교회 성도님들을 정말 어쩜 그렇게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놓으셨는지.
그러니까요. 그냥 만나기만 하면 오케이 오게 되는.
그러니까요. 그리고 울보가 되게 하는, 네, 정말 내가 너무 소중했던 사람들이 내가 깨어지고 이 십자가가 드러나는 삶을 지금 걸어가고 계시는데, 우리 집사님 앞으로 사명자의 삶을 <laughs> 사실 때 내 인생의 고백과 같은 그런 찬양이 있으시다면 나눠주시죠.
야, 정말. 네. 음.
아, 저는 주가 일하시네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 이 찬양을 좋아하게 됐냐면은 내가 아무리 한다고들 안 됩니다. 주가 일해 주시기 전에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 없고, 이 찬양을 할 때 굉장히 제가 가, 가슴 안에서 역동적인 게 올라오는 그런 찬양입니다.
네, 주가 일하시네 저도 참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아멘입니다. 네.
어, 정말 우리가 빈들에서 걸을 때가 오고 날이 저물어 갈 때가 오지만 그때가 주님이 일하실 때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우리 그 은혜를 같이 나누면서요, 주가 일하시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이 저물어 갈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빈들에서 걸을 때 그때가 하나님의 때,
내 힘으로 안 될 때,
빈손으로 걸을 때 내가 고백해 여호와 이레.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주께 아끼지 않는 자에게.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신뢰하며 걷는 자에게.
지금까지 일하시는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여기까지 오셨는데요. 앞으로도 주님을 신뢰하며 걸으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일하심의 놀라운 역사를 간증하는 두 분 되실 수 있도록 축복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